신나 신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은 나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8장 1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해볼까요? 말씀 손가락. 자, 우리 강현이도 말씀 손가락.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되었나요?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이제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처럼 살지 않아요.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워주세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이 하는 일은 언제나 똑같구나. 내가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올 때부터 오늘날까지 그들은 나를 버렸고 다른 신들을 섬겼지. 이제 그들의 말을 들어주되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여라. 그들을 다스릴 왕이 어떤 일을 할지 알려주어라.
사무엘은 왕을 달라고 한 장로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모두 전해주었어요.
여러분은 다스릴 왕을 달라고 하는데 그 왕은 당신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자기 병거와 말을 몰게 할 것이요. 그는 당신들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으로 삼을 것이고 왕의 밭을 갈거나 곡식을 거두는 일을 시킬 것이요. 전쟁 무기도 만들게 할 것입니다. 또 딸들을 데려다가 향유를 만들게 하고 요리도 시킬 것입니다. 그는 당신들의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 밭에서 가장 좋은 것을 뺏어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입니다. 그는 당신들의 종들과 가장 좋은 소와 나귀도 빼앗아 왕의 일을 시킬 것입니다.
그는 또 당신들의 양떼 가운데서 열의 하나를 거두어 갈 것이며 마침내 당신들까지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때 당신들은 스스로 택한 왕 때문에 울부짖겠지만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대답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사무엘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사무엘은 백성들이 하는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말씀드렸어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어요.
그들의 말을 들어주어라. 그들에게 왕을 주어라.
하나님이 유일한 왕임을 인정해야 해요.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네. 자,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조금 할 때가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어릴 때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이 혹시 무엇이는지 혹시 생각할 수 있는 친구. 일부에는 어떤 선생님이 큰 소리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전도사님의 꿈은 이거였을 거예요. 이렇게. 자, 2부 친구들 중에 혹시 전도사님의 꿈이 무엇이었을까? 예수님. <laughs> 예수님. 네. 의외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맞죠? 네. 1부에 어떤 선생님께서 미스 코리아 <laughs> 이래서 컨셉. 예. 미스 코리아 나갔어도 맞죠? 제가 당연히 진이 되지 않았을까. 예. <laughs> 네. 전도사님이 어릴 때 꿈이 경찰이었어요. 경찰. 경찰이 어떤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을 잡는 사람이었어요. 맞죠? 경찰에서도 너무너무 잘 어울렸겠다. 맞죠? 전도사님이 나이가 조금 더 먹었어요. 이제 조금 더 자랐는데 이번에는 다른 꿈이 생겼어요. 이번에는 무엇이었을까? 어? 뭐라고? 여군이었어요. 네, 아시겠죠? <laughs> 네, 여군에서도 <laughs> 정말 잘했을 것 같아요, 전사님이. 자, 그런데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지금 꿈이 있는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아직 꿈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영아부들 친구들 중에 나는 이 다음에 이만큼 어른이 되어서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대통령. 혹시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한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내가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꿈을 크게 가지면 너무 좋거든요. 그런데 옛날에는 대통령과 같은 사람이 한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 사람을 우리는 왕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과는 다르게 왕은 나라의 법도 정해야 했어요. 그리고 왕을 이렇게 모시는 백성들은 왕의 말이라면 무조건 무엇이든지 다 해내야 했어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옛날에는 왕이 있었다고 했는데요. 지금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도 왕이 있대요. 혹시 그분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누구실까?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왕 누구일까? 바로 하나님이에요. 맞죠? 우리 친구들. 옛날에도 우리 친구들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 있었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다스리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면은 나의 왕이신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해야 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어떻게 하죠? 귀를 쫑긋. 자, 귀를 쫑긋. 모두 귀를 쫑긋 했나요? 자, 우리 지난주에 사무엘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렇게 세워졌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서 사무엘이 할아버지가 되었네요. 그런데 사무엘에게는 아들 두 명이 있었어요. 자, 여기 앞에 우리 친구들 그림을 보세요. 이 그림을 보니까 사무엘의 아들들 같네요. 그런데 맛있는 것도 이렇게 얌얌얌얌 먹고 있고 손에는 무엇인가를 두둑하게 이렇게 들고 있어요. 자, 사무엘의 두 아들이 사사로 세워졌는데 사사로 세워진 두 아들들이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백성들을 지켜야 하고 바른 길로 가지 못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갈 수 있도록 너희가 잘 가르쳐 주어야 한다. 이 일을 바로 사사가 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너무나 마음이 불편하겠죠. 우리를 지켜야 하는데 지키지도 않고 자신들의 배만 이렇게 불리고 있으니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라마에 살고 있는 사무엘을 찾아가게 되었어요. 자, 사무엘에 찾아가서 무엇이라 말했냐 하면은, 이제 사무엘 당신은 너무너무 늙었어요. 그리고 당신에게 아들들이 있는데 그 아들들은 나쁜 짓을 너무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사무엘에게 말을 하였어요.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필요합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사무엘이 그럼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런데 사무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 사무엘의 마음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새로운 왕이 세워지는 게 별로 마음에 탐탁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미 왕이 있어요. 그 왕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세워달래요. 그래서 마음은 너무너무 불편했지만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거라. 그런데 백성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그러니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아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가서 알려줄 말이 있다. 내가 알려주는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알려주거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사무엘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서 알려주었어요. 만약에 새로운 왕이 너에게 세워진다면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맨 앞에 너희가 세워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쟁터에 맨 앞줄에 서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쟁에 일어나면은 가장 먼저 창에 찔릴 수도 있어요. 맞죠? 돌에 맞을 수도 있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너희의 아들들은 나중에 밭에 모두 다 끌려가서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무기 만드는 일에 그 아들들이 쓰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아들뿐만 아니라 딸들도 있는데 딸들은 빵 굽는 일, 일하는데 그 딸들이 노예처럼 부림을 받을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새로운 왕이 세워진다면은 너희는 노예처럼 그들에게 부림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지금 너희가 새로운 왕이 세워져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지만은 나중에 너희들 형편이 어려워졌을 때 나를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내가 너의 기도를 듣지 않을 것이다. 이 말까지 사무엘에게 말해주려고 알려주었어요. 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새로운 왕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아, 그러면 안 되겠네요. 우리가 그렇게 노예처럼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산다면은 안 되겠네요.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너무너무 좋게요. 새로운 왕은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좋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을 하였어요. 자, 하나님께서 그럼 그렇게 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윗이라는 왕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왕을 원하지 않을 때 이전부터 이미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새로운 왕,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다스리는 새로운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너희가 원하는 새로운 왕을 세워주겠다 이 말을 듣고 각자 자기가 사는 곳으로 모두 다 돌아갔다고 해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왜 사람 왕을 세워달라고 했을까요? 왜 사람 왕을 세워달라고 했을까요? 사무엘은 이제 나이가 너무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그리고 두 아들들은 어땠어요? 자신들이 블레셋으로부터 공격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줘야 하는데 자신들의 배만 불리고 나쁜 짓을 너무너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왕이 세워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던 것이에요. 자, 그런데 백성들의 말처럼 새로운 왕이 세워졌을 때 너무너무 강해지고 우리가 지킴을 받을 것 같았지만은 사실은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갈 거라고 다 알려주었어요. 노예처럼, 종처럼 그 사람들이 시키는 모든 것들을 너희가 다 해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 계셨다고 했죠. 그분이 누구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왜 새로운 왕, 사람 왕을 세워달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우리 지난주에 우리 배웠던 거 생각나나요? 우리가 잘못을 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한다고 했어요? 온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받으시고 용서해 준다고 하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셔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먹이시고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여전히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공격을 당하고 있어도 두 아들들이 우리를 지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고 있다는 것. 그것도 잘 몰랐지만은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것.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막 떼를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 왕을 세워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어땠을 것 같아요? 나는 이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요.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 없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이던이 없어요. 맞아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나이가 먹고 키가 자라면은 이제 엄마 아빠 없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그럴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나 이제 엄마 필요 없어. 나 혼자 할 수 있어. 아빠 필요 없어. 이제 나 혼자 할 수 있어. 하람아, 우리 하람이, 하람아, 아무리 우리 친구가 예뻐도 <laughs> 하람아 그렇게 행복한 표정으로 뛰어다니면 안 되지. <laughs> 네. 자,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있을 수는 없어요. 맞죠? 하지만 영원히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우리 친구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다 알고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사람 왕, 눈에 보이는 사람 왕 세워주세요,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유일한 왕, 우리를 다스리는 유일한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면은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면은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매일매일 해야 해요. 하루도 그러면 안 돼요. 무엇을 매일매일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우리 친구들이 고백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고백하면 돼요? 엄마 아빠랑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행복하죠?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지금 엄마 아빠가 함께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죠? 엄마 아빠가 아니요? <laughs> 자, 엄마 표정 봤어요. <laughs> 네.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지키고 있어요. 맞죠? 다 누가 함께 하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엄마 아빠랑 있어도 행복하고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듣고 계실까요? 바로 하나님이 듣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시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때에 들어주세요.
봐, 그것도 우리 하나님이 하시죠. 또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랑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고백. 엄마 아빠랑 이렇게 행복하게 있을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 때문이지. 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도 하나님 때문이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지키시지. 이렇게 매일매일 고백하는 것. 그것이 나의 왕, 나의 왕이 하나님임을 우리 친구들이 인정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쉽죠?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다 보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고 계세요. 그리고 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다른 왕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나는 그래도 하나님 말고 다른 왕 필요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 볼까요? 2부에는 아무도 없네요. <laughs> 1부에는 한 명 이렇게 들더라고요. 목사님 딸이었어요. 네. <laughs> 자, 우리에게는 다른 왕은 절대 절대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의 왕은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나의 왕이라고 매일매일 고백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마치기 전에 이렇게 앞에 글자가 있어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에요. 두 번 큰 소리로 외치고 우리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은 나의 왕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딴딴딴 다음 세대 우리는 민족의 희망 너와 나 우리 열방의 소망.